안녕하십니까, 미니후짱의 미니입니다. 오늘은 야끼니꾸 라이크 왔습니다. 또 야끼니꾸입니다. 혼자서도 야끼니꾸 먹을 수 있는 일본에서 유명한 체인점입니다. 여긴 난바점입니다.
ふーちゃんタン好きやからタン頼もうって言って頼んでくれたけど、なんかちょっとビョロや。
ああ、確かに。タンは微妙やった。これ良さそうやな。メガ盛りセット。あ、ホルモンが入ってる。
うん。
それにする？
これそうする？
うん。
あ、大盛りできんで。
あ、大盛りにしようか。うん、大丈夫。
私これな。大盛りで。で、いいか。
オッケ
주문은 이렇게 태블릿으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불을 켜주고요.
ー。お
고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식이 다 되면 태블릿으로 알려주는데 픽업하러 가야 됩니다. 직접.
うん。はい。
こちらとこちらになります。
이렇게 테이블도 트레이에 딱 맞춰져 있습니다. 제가 시킨 건 메가모리 세트 세금 포함 1380엔입니다. 저기 그 새마을 식당이 생각나는 미역국입니다.
ゆっくり
가격이 싼 걸로 돼지고기 위주로 시켰는데 그래도 고기 질이 괜찮습니다.
うん。
生醤油。こっちどっちも醤油やけど、こっちの方がなんか濃厚みたいな感じ。
うん。
이건 미소 소스입니다. 된장 느낌 나는 소스인데 뭐 별로 추천은 안 드리고
これが焼肉タレです。이거 찍어 드세요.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おお、美味しそう。
잘 익었습니다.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겁나게 맛있습니다. 눈에 뭐 들어간 거 아닙니다. 맛있어서 행복한 표정입니다.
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
美味しい。
うん。これ何でしょう。막장。 대창。
わかんない。
대창인 것 같습니다. 조금 느끼할 수도 있으니까 소스를 좀 뿌리겠습니다.
うん。うん。
ど
うん。
う？いけるやつ。いけるコプチャン。
うん。これつけてもめっちゃ美味しいね。こんな美味しかったっけ？
제가 곱창구이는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후짱 만나면서 여러 곱창을 먹으니까 맛있어졌어요. 참고로 밥은 오후 5시까지는 리필이 됩니다. 공짜로. 이건 후짱의 하라미입니다. 안창살이죠.
이거는 부채살이랑 삼겹살입니다.
じゃあご飯おかわりする？
うん、大丈夫。
大丈夫？
うん、なんで？
するんかなと思って。
減ってるから。結構ボリュームある。
うん、ボリュームあるな。
見た目そんななさそうに見えるけど。
うん、食べたら結構ある。
원래 어딜 가든 밥 한 번씩은 리필은 하는데 여기 양이 꽤 많아가지고 밥 리필 안 했습니다. 와, 진짜 밥이 술술 들어갑니다. 거기다 김치랑 미역국이 기본으로 나오니까 이건 뭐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 미역국 리필이 됐으면 참 좋았을 텐데 미역국은 리필이 안 되네요. 점심시간이 되니 사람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うん。
美味しい。いっぱい食べた。
와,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예, 불 끄고요. 혼자서 야끼니꾸 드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립니다.
あ、セルフ。
セルフやで。何を待ってるんかなと思った。
あ、待ってた。
결제는 셀프로 하면 됩니다. 카드도 됩니다.
おっぱがおごります。
테이블에 번호표 있는데 그거 QR코드 인식해서 결제하면 됩니다.
고마워.
둘이서 2610엔 나왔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めっちゃ美味しかった。
고마워.
혼자서 드시는 거면은 뭐 1300엔, 1500엔이면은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처 백화점에 왔습니다. 운 좋으면 이렇게 수제 사탕 만드는 거 볼 수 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顔。何の顔それ。
근데 맛은 별로인가 봅니다, 후짱이.
美味しくないか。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